태국은 놀라운 경험을 풍부하게 제공하는 매혹적인 여행지입니다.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이 나라의 아름다움과 문화를 보여주는 꼭 봐야 할 5대 관광 코스를 살펴보세요. 1. 방콕의 왕궁과 왓 프라깨우. 호화로운 왕궁과 존경받는 에메랄드 사원을 방문하세요. 2. 치앙마이의 올드 시티와 사원. 고대 사원을 돌아다니고 올드 시티의 매력적인 거리를 탐험하면서 태국 북부의 풍부한 유산에 빠져보세요. 3. 푸켓의 해변과 피피섬. 푸켓의 깨끗한 해변에서 휴식을 취하고 수상 스포츠를 즐기고 아름다운 피피섬으로 보트 여행을 떠나십시오. 4. 아유타야 역사 공원. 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태국의 고대 역사를 묘사하는 사원과 궁전의 유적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 끄라비의 라일레이 해변과 섬. 우뚝 솟은 석회암 절벽으로 둘러싸인 라일레이 해변의 놀라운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인근 섬을 탐험해보세요. 활기찬 문화를 경험하고 맛있는 요리를 맛보고 태국의 자연의 경이로움에 매료되십시오. 5대 관광 코스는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여행을 계획하고 미소의 나라에서 놀라운 모험을 할 준비를 하십시오.